햇빈 이거 병아리에요, 오리예요, 뭐예요?
병아리요.
근데 날씨 요정인데 왜 병아리야?
그러게.
날씨의 요정이 뭐예요?
햇비예요. 햇비 종족 날씨의 요정이래요.
응. 저 인간이 아니에요. 잠시만 머독님. 아니 예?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 아, 날씨 아이세요?
버튜버 종족이 있다 보니까 <laughs>
네. 저 날씨 요정이에요.
아, 진,
햇비 날씨 예측해줘요.
아, 그, 어, 날씨 예측해봐.
날씨 예측.
아, 내일 날씨 물어보시는 건가요?
오, 예, 예.
잠시만요.
검색하는 것 같은데? 예측이 아니라?
내일은 구름이 많고 맑다고 합니다.
어, 날씨,
구름이 맑은데 어떻게 맑아?
어.
아니 오전에는 구름이 많고 오후에가 맑다고.
구름이 많은데 어...
날씨의 요정.
크게 웃으시잖아요 지금.
날씨의 요정이 오징어 볶음을 이 인분이나 먹고 있는 게 나 너무 웃기네.
아 죄송한데 이 인분은 날
날씨의 요정인 이유가 있나요?
아 제가 그렇게 태어난 거죠.
아, 어, 그렇구나.
병아리는?
지, 음.
최또는 뭐 그런 거 없어?
나는 그냥 휴먼이야.
아 인간이죠?